안녕하십니까. 유동열의 안보전선입니다. 오늘은 김정은 보이들을 박멸하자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동열의 안보전선에서 주사파 대해부 제1탄에서는 주사파의 사상적 토대가 되는 주체사상의 구조와 이를 비판했습니다. 제2탄에서는 주사파가 대한민국사에서 어떻게 형성돼서 현재까지 왔는가 하는 형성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제3탄에서는 이름하여 주사파 김정은 보이들이 어떻게 활동하고 있는가 하는 대표적인 특징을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먼저 제가 주사파라는 또는 종북세력이라는 이러한 표현 대신에 김정은 보이라는 이러한 용어를 사용하는 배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김정은 보이, 보이는 BOY, 소녀라는 뜻이죠. 북한 김정은을 추종하고 또 북한 김정은의 대남혁명 노선을 우리 내부에서 충실히 수행하고 이를 이행하는 세력들을 총칭해서 김정은 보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비하하는 용어입니다. 왜? 37살밖에 안 먹은 이 김정은이를 찬양하고 너나 없이 젊으나 늙거나 우리 국내에서 이 37살짜리 전대미문의 반문명적인 폭압 정권인 이 김정은을 갖다가 찬양하고 미화하고 이를 따르는 우리 국내의 무리들을 제가 비하하는 용어로 김정은 보이다, 김정은 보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그 연원은 이렇습니다. 여러분, 1917년 러시아에서 인류 최초로 사회주의 혁명이 성공했습니다. 자, 그러자 소련 그 당시 러시아 내부에서 또 서방 세계에서 이 레닌을 추종하고 레닌을 흠모하는 세력들이 생겨났어요. 그래서 레닌이 쓰는 모자를 쓰고 레닌이 입은 인민복을 입고 레닌의 흉내를 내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지칭해서 레닌 보이다, 레닌 보이라고 칭했습니다. 심지어 이 레닌 보이가 어느 정도 유행이 됐냐면 헝가리의 이 락밴드의 레닌 보이스라는 락밴드가 생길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이 레닌을 흠모하고 소위 그 다른 무리들, 일단의 무리들을 레닌 보이라고 했습니다. 레닌 Boys. 바로 우리 지금 대한민국 내부에 시장경제와 자유민주주의를 기본적 가치로 하는 대한민국 내부에 전대미문의 폭압 통치자인 김정은을 따르는 무리들이 있단 말이에요. 나이 어린 김정은이를 나이 60, 70 먹은 노인네들이 젊은 애들, 이들이 할 거 없이 그 김정은이를 갖다가 찬양하고 김정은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그들을 비하해서 레닌 보이에 비견해 가지고 김정은 보이다, 김정은 보이라고 제가 지금 비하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자, 이 김정은 보이라는 것은 바로 주체사상, 이 주사파고요. 그리고 바로 이름하여 종북세력, 북한 노선을 추종하고 맹종하는 종북한 세력, 이 종북세력과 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은 주사파 대해부 제3탄입니다. 현재 이 레닌 보이의 한국판인 이 김정은 보이들이 어떻게 활동하고 있는가, 저희 주사파의 활동 패턴을 좀 10가지 정도로 좀 특징화시켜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 이제 과거에는 이 소위 그 김정은 보이들이 그때는 이제 김일성 보이, 김정일 보이였겠죠. 그때는 김일성과 김정일이 살아있기 때문에 주로 학원계, 노동계, 재야 쪽에서 서로 쉽게 말하면 둥지를 틀고 활동을 해왔습니다. 이게 70, 80년대를 거치면서 각계각층으로 늘어납니다. 종교계라든지 또는 언론계라든지 교육계라든지 문화예술계라든지 이런 식으로 각계각층으로 소위 이제 70, 80년대에 이들 세력이 늘어났다가 2000년대가 들어서니까 이제는 여야당 가리지 않고 이 주사파들이 바로 이제 제도 정치권에 또 안착을 하고 2000년대에 이제 들어서자 이제는 정권의 핵심부인 청와대를 비롯한 각 부서에도 바로 이러한 주사파 세력들이 소위 민주화 운동가로 둔갑이 되어가지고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 쉽게 말하면 이제 우리 사회 각계각층의 소위 북한을 추종하는 주사파, 종북 세력, 바로 이 김정은 보이들이 각계각층에 침투해가지고 지금 그들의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첫 번째 특징입니다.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 이 원래 이 주사파나 종북 세력은 이 한국 정부를 전략적으로 타도해야 할 대상으로 삼고 전술적으로 활용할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주사파 세력들이, 소위 김정은 뽀이들이 정권 핵심부에 들어가서 정책을 갖다가 입안하다 보니까 이제는 전략적으로 이 현 정부를 한국 정부를 전략적으로 활용할 대상으로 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현 정권에 의지하는 관계없이 현 이 정권을 포진하고 있는 이 소위 그 김정은 보이들이 이제 전략적으로 이 현 정부를 갖다가 활용할 대상으로 보는 거죠. 뭘 위해서? 북한이 원하는 남한 혁명을 위해서. 자, 세 번째 특징은 뭐냐? 이 김정은 보이들, 소위 주사파들의 사상적 토대는 바로 뭐냐? 자유민주주의가 아니죠. 당연히 주사파입니다. 주체사상입니다. 그리고 바로 선군사상입니다. 군을 최우선시하는. 이 주체사상은 지난번 말씀드렸지만 이건 김일성주의고 선군사상은 김정일주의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선군사상은 새로운 사상이 아니라 주체사상 플러스에서 군을 중시하는 사상입니다. 그래서 김정일주의라고 하죠. 바로 이제 노골적으로 주체사상과 선군사상을 받들고 있음을 노골적으로 이제 표시합니다. 전에는 숨어서 했는데 지금 노골적으로 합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이 정부가 들어서서 헌법 개정안 무산이 됐지만 얘네다가 사람을 넣으려고 그랬어요. 사람 중심. 또 인간 중심이라고 자꾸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러한 사람 중심, 이 사람을 넣겠다는 것은 주체 사상의 바로 기본적인 철학적 원리, 사람 중심의 세계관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은근히 그들의 의지를. 세 번째는 뭐냐면 아예 이제 북한 추종을 놓으라 합니다. 과거에는 사안별로 소위 그 북한 노선을 지지하고 연방제 통일, 주한미군 철수, 국가보안법 철폐, 이 북한이 주장하는 대남 노선을 국내에서 수행해왔지만 이제는 내놓고 김정은을 환영한다. 김정은이 위대한 지도자다. 너는 할 것 없이 젊은 학생들부터 시작해서 김정은 맞이 뭐 환영위원단, 서울답방 환영위원단을 백주대낮에 만드는가 하면 고위 정치인들도 너나 없이 김정은이를 찬양하는 이런 발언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김정은 보이들이니까 뭐 그렇게 다 할 수 있죠. 그렇다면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는 어디로 가는 겁니까? 노골적으로 북한 추종을 노골화하고 있다는 것은 이 국내 이 주사파 세력들, 김정은 보이들의 자신감을 의미합니다. 자신 있다는 거죠, 이제는. 노골화시켜도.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는 얘들이 의식화를 할 때요, 과거에는 노동자, 농민, 청년, 학생 이 각계각층의 민중을 중심으로 소위 친북의식과 좌경의식을 시켰는데 2000년대에 들어서서는 우리 사회의 상층부에 대한 의식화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 하층 의식화에서 중상층 의식화로 갔다는 것은 이미 우리 사회에서 하층 의식화는 다 이미 달성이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중상층 의식화로 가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회 지도층 인사들이나 또는 각계 NGO들의 시민사회단체들의 장이나 또 정치인이나 또는 권력 핵심자들까지 바로 이제 김정은을 갖다가 소위 그 미화하는 또 흠모하는 이런 김정은 보이를 받드는 이런 세력들이 지금 활기를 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인데요. 특징이 뭐냐면 지금 우리 이 주사파 세력들, 김정은 보이들이 네트워크화가 되어 있습니다. 네트워크화. 이 과거에는 은밀하게 활동을 했기 때문에 이름하여 그 단선 연계 복선 포치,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점조직으로 조직을 운영하는 단선 연계 복선 포치의 구도에서 이제는 거미줄 구조인 네트워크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 단선 연계 복선 포치의 이 비밀 점조직 형태는 하나 망을 끊어버리면 그 조직이 와야 되는데, 이 거미줄 조직 네트워크망으로 이제 국내 김정은 보이들이 지금 형성이 돼 있다 보니까 거미줄 하나를 끊는다고 해서 이 거미줄 전체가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또 다시 이 복원력이 뛰어나죠. 또 이 네트워크 조직은 응집력이 강합니다. 그래서 이 김정은 보이들이 우리 사회 각계각지에 그들의 영향력을 확대시키는데 이 네트워크화된 조직이 매우 유용합니다. 이 공안당국이 이제 과거와 같이 일망타진이다, 종북 세력을 척결하겠다, 이게 거의 불가능합니다. 한두 조직 잘라갖고는 안 되고 엄격한 또 사법적 증거를 가지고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이 상태로 가면은 이 종북 네트워크, 이 김정은 보이들의 네트워크를 와해시킨 거의 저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러나 방법은 있습니다. 이 방법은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김정은 보이들이 요새 어떤 식으로 활동을 하고 있냐면 핵심 지도부, 이게 이 종북 핵심 지도부들만의 활동을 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다가 시민단체를 갖다가 포함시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치권 상층부를 포함시켜요. 그래서 광범위한 소위 중하층 통일전선을 형성해 가지고 좀 활동하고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하층 통일전선에서 중층 통일전선, 이제 상층 통일전선까지 갔다는 것은 우리 사회 저변에 소위 김정은 보이들이 활기를 칠 수 있는 이러한 하층 통전이 이미 구축이 됐다는 자신감에서 비롯되는 겁니다. 그 다음 이제 여덟 번째, 이러한 상황이 조성되다 보니까 정권 핵심부나 우리 사회 각 지도층 사회에서 70, 80년대 민주화운동 세력이 두 류가 있습니다. 정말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싸웠던 민주화운동, 순수한 민주화운동 세력이 있는가 하면은 그 당시에 민주화운동의 편성에서 종북 좌익운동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이거 엄격히 구분을 시켜야 되는데 지금은 다들 민주화운동 세력입니다. 다 민주화운동 세력이에요. 앞에다가 자유란 말을 안 씁니다. 아, 민주화운동 세력이다. 이 모든 사람이 혼재가 돼서 민주화운동 세력이라고 지칭하면서 우리 사회 각계각층에 정권의 핵심부에 진출해서 지금 소위 그들의 영향력을 확대시키고 있는 이런 구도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 이제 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은 바로 사이버 공간입니다. 이제 이 김정은 보이들, 이 주사파 세력들의 활동 공간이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온라인 공간, 사이버 공간에 진출해서 사이버상에서 지금 대대적인 소위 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소위 심리전도 하고 있고요. 엄청나게 그들의 활동을 갖다 선전하는 이러한 SNS를 활용한 이러한 지금 사이버 공간에서의 그들의 활동이 뛰어납니다. 이게 새로운 첨단 이런 이 공간을 가지고 우리 사회 전반을 소위 그 김정은 뽀야시키고 소위 좌경화시키고 친북화시키는 이런 일들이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사이버 공간도 이제는 저들한테 해방구로, 이 소위 김정은 보이들의 해방구가 된 지 오래입니다. 자, 마지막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이 김정은 보이는 우리 대한민국 사회에서 언제부턴가 2000년대 이후에 서서히 지금 주도 세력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경고합니다. 앞으로 이러한 사태를 우리가 묵과하고 방관하고 이걸 여기에 대한 특단의 대책을 세우지 않으면 10년 안 갑니다. 5년 안에 우리 대한민국은 김정은 보이들이 각계각층에서 주도권을 장악해서 대한민국을 해체시키는 자, 그들 표현으로 한국 사회를 변혁시킨다는 북한식 소위 그 적화혁명, 공산혁명을 소위 완성시키기 위해서 그들이 주도적으로 나설 것이라는 점을 분명히 경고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왜 이렇게 짧은 시간 내에 이러한 이 김정은 보이들이 우리 사회에, 주사파들이 우리 사회에 확산되었는지 그 원인을 좀 파헤쳐 보겠습니다. 원인을 알아야지 우리가 치료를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